할렐루야. 얼마 전에 초복이 지났습니다. 여러분 다 초복에 좋은 거 드셨어요?
네.
잘 드셨어요? 여러분, 여름하면 떠오르는 음식이 어떤 것일까요? 네, 뭐, 네. 개고기요? <laughs> 네, 뭐, 드시죠? 제 몸매를 보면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저는 먹는 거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이 쪄가지고 사는 것 같아요. 제가 제 인생에서 여러 가지 음식을 다 고루고루 다 좋아하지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 몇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콩국수예요. <laughs> 그래서 저는 여름뿐만 아니라 사실은 겨울에도 그리고 사계절 내내 콩국수를 자주 먹습니다. 얼마나 제가 좋아하냐면 지금 저희 집 냉장고에 콩국물이 네 병 있어요. 그 정도면 아시겠죠? 네. 제가 용현교회 처음 와가지고 이 근처에 있는 점심시간에 근처에서 있는 콩국수를 판다는 식당은 제가 다 가봤습니다. 네. 그래서 어느 집이 맛있는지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런데 문제는 저희 가족 중에, 우리 가족 중에 저랑 저희 딸, 그 큰 딸만 콩국수를 먹고요. 아내와 아들은 별로 사실 좋아하지 않습니다. 특히 우리 아들은 아예 입에 대지도 않아요. 그 맛없는 걸 왜 먹냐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맛나는 걸 왜 싫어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게 너무 맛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억지로 아내와 아들에게 콩국수가 정말 맛있으니까 먹어라 라고 강요는 할 수 없습니다. 사실 예전에는 왜 이렇게 맛있는 걸 안 먹냐고, 싫어하냐고 강요하기도 했어요. 한번 먹어봐라. 정말 먹어보면 좋아하게 될 거다. 근데 그렇게 잠깐만 하니까 부작용이 생기더라고요. 음, 어떤 부작용이 생겼냐면 저랑 같이 밥을 안 먹겠다고, 음, 그리고 제가 다 먹고 나서 따로 먹겠다고, 같이 식사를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는 어떻게 하냐면 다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먹습니다. 얼마 전에 이렇게 먹었어요. 저는 콩국수를 먹고 아내는 빵을 먹고 아들은 밥을 먹고 딸은 아이스크림을 먹었어요. 한 식탁에서.
한 식탁에서 식사를 하지만 다 같이 먹고 싶은 대로 다채롭게 식사를 합니다. 어쨌든 간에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존중해 주니까 그, 그나마 한 식탁에서 같이 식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왜 별로 중요하지도 않은 이 다채로운 저희 집의 이 다채로운 저희 집 식탁을 무엇 때문에 말씀드렸냐면 오늘의 말씀이, 말씀의 핵심이 여기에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읽은 삼십이 절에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어떻게 됐다고요? 한 뜻이 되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기도 합니다. 여기에서 믿는 무리가 여러분 몇 명이나 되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믿는 무리, 무리라고 하면 무리니까 사람들이 좀 될 텐데 오순절에 다락방에 몇 명이 모였어요, 여러분? 백이십 명이 모였죠? 그래서 백이십 명이 열심으로 기도하고 은혜 받아서 믿는 사람들이 몇 명이 늘었다고 나오죠? 사도행전에 삼천 명이나 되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나서도 그렇게 되면 벌써 몇 명이에요? 삼천 명에다 백이십 명 하면 어우, 계산 너무 잘하시네요. 삼천백이십 명이잖아요, 벌써. 거기에 계속 믿는 자들이 늘었다고 하니까 적어도 사천 명에서 오천 명은 아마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열 명이 모여도 다 생각이 다른데 만약에 오천 명이 모이면 얼마나 다를까요? 나랑 잘 맞는 사람도 있겠지만 아무리 이해하고 싶어도 이해가 안 가는, 죄송합니다. 내가 볼 땐 또라이 같은 사람도 있어요. 저 사람 왜 저렇게 얘기하지? 왜 저렇게 생각하지? 왜 저렇게 행동하지? 그런데 오늘 말씀에 한 마음 한 뜻이 되었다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가능한 일일까요? 여러분, 만약에 오천 명의 사람이 한꺼번에 다 같이 한 마음 한 뜻이 되는 것이 가능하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가능하다 생각하다. 한 번밖에 <laughs> 믿음이 약하세요. 이렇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러면 여러분 다 불가능하세요? 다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교회처럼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가 사실은 없어요. 향후에 아니면 동문회 같은 경우에는 고향이 같거나 학교가 같다는 공통점이라도 있지만 교회는 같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나이, 생김새, 처한 환경, 사는 곳만 다른 것이 아니라 생각, 성격, 기질, 표현, 입맛, 정치적 성향까지 다 제각각 다양해요. 그럼 오늘 말씀처럼 그렇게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한마음 한뜻이 되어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예상한 대로 불가능합니다. 못합니다. 어떻게 하나가 되겠어요?
열 명도 안 되는 선교회 안에서도 서로 다 의견이 달라 톡하면 툭탁 되잖아요, 여러분. 식당 봉사하면서도 누구는 코다리를 세로로 잘라라, 저기는 가로로 잘라라, 길게 잘라라, 짧게 잘라라, 아니 그냥 둬라. 누구 말을 들어야 돼요? 이 한마음 한뜻 된다는 것이 가능하기는 합니까? 오늘 말씀에 한마음과 한뜻이 되어, 되어 할 때 이 되다, 이 되다라는 동사가 헬라어로 en이라고 해요. en, en. 이 말은 영어의 and의 어원이기도 합니다. and. 그러니까 둘 사이를 이어준다라는 의미예요. 다른 나와 너를 하나로 이어준다라는 것입니다. 나와 너를 하나로 이어주기 위해서는 서로의 다름을 인정해 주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콩국수를 좋아하는데 너는 잡채를 좋아하는구나. 그럼 나는 콩국수를 먹을 테니 너는 잡채밥을 우리 한 식탁에서 같이 먹자. 그렇게 서로 존중할 때 한 식탁에서 먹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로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사람들 중에는요, 낙천적인 사람이 있고요, 낙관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낙천적인 사람과 낙관적인 사람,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둘 중에 누가 더 건강히 오래 살까요, 여러분? 외국에서 이걸 실험을 했어요. 외국에서 실험을 했는데 이 낙천적인 사람이라는 게 어떤 사람일까요? 태어날 때부터 천성이 느긋하고 기질이 느긋하고 긍정적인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요, 웬만한 일에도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별로 받지 않는 사람이에요. 낙천적인 사람은. 낙관적인 사람은 스트레스가 오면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런데 항상 좋은 쪽으로 생각하려고 애를 쓰는 사람이에요. 야, 지금은 이렇게 내가 힘들어도 내일은 나아지겠지. 앞으로는 좋아지겠지. 좋아질 거야. 이 관점을 긍정적으로 낙관적으로 바라보는 사람이 이제 낙관적인 사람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생각한 것과 다르게 놀랍게도 낙천적인 사람보다 낙관적인 사람이 더 오래 산다고 합니다. 적당히 스트레스를 받는데도 긍정적인 관점으로 바라보며 사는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기질적으로 낙천적인 사람보다 사람들과의 관계도 훨씬 좋고요. 일도 잘하고요. 부지런하고요. 성실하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낙천적인 사람은 오로지 자신만 좋으면 돼요. 그러면 그만입니다.
그런데 낙관적인 사람은요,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상처도 받고요, 스트레스도 생기지만 관계를 도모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낙천적인 사람보다 낙관적인 사람들이 협력을 통해서 세상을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간다고 그렇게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여러분은 낙천적인 사람입니까? 아니면 낙관적인 사람입니까? 아니면 이도저도 아닌 비관적인 사람입니까? 오늘 한마음 한뜻이 된다는 의미는 모두가 다 똑같은 생각, 똑같은 성격, 똑같은 취향, 똑같은 입맛을 갖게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 다르게 개성 있게 작품으로 만드셨는데 똑같이 된다는 것은 말이 안 되죠. 서로의 관점을 받아들이고 존중하고 인정하고 연합한다는 의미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됨이란 똑같이 획일화되는 것이 아니라 다양성, 다양성 속의 연합, 즉 무지개처럼 조화와 연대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나와 너가 다르다고 선을 긋거나 똑같아져야 한다고 강요하기보다는 서로를 인정하고 존중할 때 놀라운 기적과 능력이 일어나는 것이에요. 코다리 모양이 길쭉한 것도 뭉툭한 것도 널쩍한 것도 다 어떻습니까? 즐겁게 모여서 신나게 만들면 모양이 다양해도 그것만큼 맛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게 서로를 인정하고 연합하게 되니 어떤 일이 오늘 말씀에 일어납니까? 성경을 보니까 오늘 말씀에 모든 물건을 서로 나누고 자기 것을 주장하는 사람이 없다고 말합니다. 사실 이것만큼 어려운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서로 다 나누어 쓰고 내 것이 없다는 것이 얼마나 불가능한 것입니까? 만약 제가 여러분께 우리 모두 가지고 있는 재산을 다 모아서 서로 나누어 쓰고자 한, 나누어 쓰자고 하면 아마 저보고 제정신인가 미쳤다 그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그런데 유일하게 너의 것과 나의 것이 구분, 구분이 없는 공동체가 있죠. 어디가 그렇죠? 너의 것과 나의 것이 구분이 없는 곳. 가족이에요, 가족. 맞아요. 어떤 아빠가 통닭 한 마리를 사와서 자녀들에게 야, 이건 내가 번 돈으로 산 거니까 너네 먹을 생각도 하지 마. 이런 아빠 있어요? 있나 본데요. <laughs> 어떤 엄마가 케이크를 사와가지고 야, 내 케이크 한 입 먹을 때마다 이천 원? 이런 엄마가 있을까요?
가족은 자기의 소유를 주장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가 가진 것을 더 주려고 더 나누려고 하는 것이 가족이죠. 바로 교회는 영적인 가족이 되어야 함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가족은 서로를 바라보는 사랑으로 연결된 공동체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몰라주고 인정 안 해주고 그렇게 해도 오직 가족만큼은 칭찬하고 격려하고 품어주고 용서하는 공동체입니다. 아까 목사님께서 낮예배 때 동역자를 말씀하시면서 서로 사랑하고 아끼고 하나 되라고 말씀하셨죠. 그게 바로 가족 아닙니까? 성경에서 믿는 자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 자녀요 형제 자매된 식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족은 다른 말로 식구라고 합니다. 식구가 뭐예요? 식구는 같이 밥을 먹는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신 일 중에 제자들과 삼 년간 사역을 할 때 제일 중요하게 여기신 것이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말씀을 전하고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친 것. 그런데요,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많이 나온 것. 많이 나왔다는 것은 그만큼 강조했다는 것이죠. 많이 나온 것이 제자들과 함께 밥을 먹는 것이었습니다. 처음 기적을 일으키신, 일으키신 것도 함께 밥을 먹던 어디죠? 가나의 혼인잔치 자리였죠. 죽음을 당하시기 직전에 제자들과 마지막 하신 일이 함께 떡을 떼며 식사를 하셨습니다. 부활하신 후에 다메섹 도상에서 제자들을 만나서 그곳에서도 함께 식사를 하셨습니다. 갈릴리에서 제자들과 아침밥을 함께 나누시기도 하셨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식탁 나눔을 하는 것 역시 식구이고 여러분 가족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같이 밥 먹는 것, 공동 애찬은 그것이 예배의 연장이자 가족임을 확인하는 코이노니아의 거룩한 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배드리고 밥을 함께 먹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게 그냥 하찮은 일이 아니에요. 그러므로 식당 봉사를 별 볼 일이 아닌 것처럼 하찮은 것처럼 생각하시면 여러분 절대 안 됩니다. 그 일이 거룩한 예배 중에 일부이고 기적과 연합을 일으키는 통로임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렇듯 우리가 서로 가족이라는 생각을 하면 우리 교회 아이들이 다 내 자녀가 되고 내 손주가 되는 것이죠. 우리 교회 어른들이 다 내 부모가 되는 것입니다. 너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 되고 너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참 교회요, 이 땅의 천국을 이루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에 사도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니까 공동체가 큰 은혜를 받았다고 합니다. 큰 은혜를 받아서 어떻게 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유를 다 팔아서 삼십사 절에 보니까 가난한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도들이 오늘 거기에 모인 사람들에게 여러분, 어려운 사람이 우리 교회에 많이 있어요. 여러분 좀 내십시오. 돈 좀 내십시오. 라고 하는 말을 한마디도 안 했어요. 사도들은 예수님이 그러하셨듯이 오직 복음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공동체가 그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으니 자기의 소유를 팔아서 서로 나누고 베풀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변화는, 기적은 강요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은혜 받으면 저절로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입니다. 계속 이어서 오늘 말씀에 가난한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가난한이라는 말, 헬라어로 엔데스라고 하는데 이 엔데스라는 말이 결핍된, 부족한 이런 의미입니다. 이것은 물질적, 경제적인 가난을 말하기도 하지만 영적인, 심리적인 결핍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갈수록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교회가 공동체라는 그런 개념이나 느낌이 점점 약해지고 있습니다. 옅어지고 있습니다. 모두 혼자 따로 노는 섬처럼 점점 고립되어 가고 있습니다. 예배만 함께 드릴 뿐이지 나와 너는 별개다라는 생각이 갈수록 강해집니다. 그래서 속회도 선교회도 각 부서도 모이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약해져만 갑니다. 옛날처럼 함께 모여서 밥 한 끼, 밥 한 끼 나누기가 그리 쉽지 않아요. 우리 안에 나는 나고 너는 너다 이런 생각들이 굉장히 팽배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이 바로 공동체를 무너뜨리고 서로 파편화시키고 각자 살려고 하는 개인주의입니다. 사실 우리 모두는 다 외로운 사람들이에요. 세상이 갈수록 편해지고 발달하니까 살기가 좋다고 하는데 오히려 행복한 사람은 점점 줄어드는 것만 같아요. 우리나라 사망률 일 위, 여러분도 다 잘 아시다시피 자살입니다. 우리나라 사망 질병 일 위는 암도 아니고요, 심장질환도 아닌 우울증입니다. 모두가 자기에게만 집중하고 주변에게는 관심조차 기울이지 못합니다. 경쟁이 심해질수록 옆에 이웃은 사랑의 대상이 아니라 경쟁의 대상이 되고 맙니다.
나를 알아주고 나를 이해하고 나를 살피는 사람이 갈수록 줄어들어요. 여러분을 가장 잘 아는 이가 누구입니까, 여러분은? 여러분, 여러분 잘 아는 이가 누구예요, 여러분? 예? 누구예요? 요즘 저를 제일 잘 아는 사람, 잘 아는 이가 누굴까요? 저를 제일 요즘 제일 잘 아는 게 제 스마트폰이에요. 어떻게 나를 그렇게 잘 아는지 몰라요. 아내도 내 마음을 다 모르는데 제 아이폰은 저를 알아도 너무 잘 알아요. 생일이면 생일이라고 축하 메시지 보내주죠. 제가 먹고 싶은 맛집 찾아서 소개해주죠. 제가 필요한 물건이 있으면 얼마나 이거 사라고 막 추천해줘요. 저한테 막 보내줘요. 그리고 제가 가고 싶은 곳 있으면 가는 방법까지 다 알려줍니다. 때때로 제가 외로울까봐 알지도 못하는 아가씨 사진을 보여주면서 오빠 나 시간 많아. 외로우면 연락해. 뭐 그런 것도 보내줘요, 저한테. 그러니 나랑 맞지도 않는 사람들하고 지지고 볶을 바에야 나를 너무나 잘 아는 스마트폰이 더 친한 친구가 된 사람들이 요즘에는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것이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이것은 진짜가 아니에요. 가상의 거짓의 위로일 뿐입니다. 나를 상품화시키고요. 나한테 물건을 하나라도 더 팔아먹으려고 계속해서 나에게 관심을 쏟는 것일 뿐이에요. 가상의 스마트폰이 아니라 교회야말로 결핍당하는 자가 채움을 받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외로워하는 자가 함께하는 기쁨을 누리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삼십오 절과 같이 내가 먼저 주님 발 앞에서 나의 것을 내놓아야 합니다. 물질도 시간도 섬김도 사랑도 내놓고 내가 먼저 나누어야 합니다. 그러면 내가 내놓은 만큼 주님은 어떻게 할까요? 주님께서 채워주십니다. 구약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을 하고 광야 생활을 하던 시절에 농사를 지을 수가 없어요. 광야에서 농사를 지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무엇에 의지합니까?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를 통해서 생명을 이어갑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십육 장 십육 절을 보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들판으로 나가 만나를 주어 거둘 때 각 사람이 먹을 분량을 정해주세요. 얼마죠?
한 오멜씩, 한 오멜이라고 하면 약 이 리터입니다. 이 리터. 이 리터의 부피 정도만 거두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규정을 정합니다. 그런데 막상 나가보니까 욕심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만나를 거둘 때 바구니에 가득가득 담습니다. 이 리터 넘게 담는 거죠. 바구니, 집에 있는 바구니 다 가지고 와서 온 가족이 다 담아, 담습니다. 그러니까 가족이 많거나 좀 건강한 집이, 건강한 사람들이 많은 것은 속도가 빠르죠. 많이 거둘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그렇지 못한 사람들도 있었어요. 몸이 불편하거나 나이가 많아서 거동이 자유롭지 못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벌써 싹 다 걷어가면 굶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각자가 만나를 거둘 수 있는 최대한의 분량을 이 리터, 한 오멜이라고 그렇게 규정을 해 놓으신 거예요. 그런데 많이 가져간 사람들은 많이 가져가고 적게 가져간 사람들은 적게 먹어야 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근데 어떻게 돼요, 여러분? 먹고 나서 남은 것 어떻게 됩니까? 다음날 아침에 보니까 남겨놓으니까 벌레가 생겼고 썩어서 냄새가 나서 먹을 수가 없었어요. 출애굽기 십육 장 이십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 일을 겪으면서 사람들이 깨달은 거예요. 야, 욕심을 아무리 부려도 만나를 많이 걷어봤자 한 사람이 먹는 기본적인 분량은 정해져 있어서 남은 것은 결국 버리게 되는구나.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남보다 더 많이 거둔 사람들의 입장에서 최선의 방법은 적게 거둔 사람에게 자기가 남은 만나를 몽땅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만나가 풍족한 사람은 부족한 사람에게 자신의 축복을 양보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시간이 흘러서 풍족한 사람이 다시 부족한 처지에 빠지면 예전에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이 다른 풍족한 사람들이 또 자신의 부족함을 보충해 주면서 그렇게 사십 년 동안 모두 하나님 앞에서 균일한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세상은 남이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나만 풍족하고 내 창고만 가득하면 된다면, 된다고 하지만 우리 교회는, 특히 우리 용현교회는 그러면 안 됩니다. 하늘의 만나를 받아먹고 사는 우리는 우리의 시간을, 우리의 물질을, 우리의 육신을, 우리의 마음을 나누어야 합니다.
주님이 언제 부르실지 모르잖아요, 여러분. 우리 주님이 부르시면 가져갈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빈몸으로 가야 합니다. 부르시기 전까지 나누고 베풀고 사랑하고 품어주다가 주님이 부르시면 우리가 심판대 앞에 설 텐데, 성경의 말씀과 같이 심판대 앞에 설 텐데 분명히 우리가 베풀고 나눈 무게를 저울에 측정을 하실 것입니다. 그 사랑의 저울 앞에서 너 참 잘했구나, 너 참 많이 나누었구나, 잘했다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하나 되라 명하신 아버지 하나님, 헌신 예배를 드린 용현교회 총남선교회를 축복합니다. 집안의 가장뿐만 아니라 영적인 가장으로 바로서게 하시고 교회의 기둥과 같은 일꾼들이 오니 건강과 지혜와 물질의 복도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한마음 한뜻으로 나아간다면 우리를 분열시키는 악한 마귀 사단이 멸절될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 정말로 한마음 한뜻으로 헌신과 섬김과 사랑의 마음으로 세상의 맘몬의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뜨거운 성령의 군사들이 이제 예배를 마치고 각자의 자리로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오직 예수의 능력으로 살게 하시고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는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시고 지금도 우리를 통해 역사하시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